밟아! 문재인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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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합니다.
한 번만.
문형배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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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형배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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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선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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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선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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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계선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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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계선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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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훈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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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훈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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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계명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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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계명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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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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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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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자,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여러분 속이 좀 시원합니까?
시원합니다.
헌재가 절대로 쪽수 대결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제대로 해야 맞죠?
맞습니다.
모든 것을 공정하게 판단해야지 좌파가 몇 명, 우파가 몇 명이라고 해가지고 쪽수 대결로 대한민국을 맡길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그래서 화가 날 대로 난 삼성장군 조영호 별 3개짜리 나왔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박수!
충성! 충성!
만장일치 결론을 내렸는데 박세현이가
이번 12상 비상계엄이 없었으면 대한민국이 망할 수뿐이 없었다는 것을 국민이 알게 된 것은 큰 행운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비상계엄은 국민을 깨운 계명령이며 부정선거를 비롯한 각종 국정 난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신의 한수였고 피 한 방울 흘리는 명예혁명이며 미국의 남북전쟁에서 자유와 통합을 갈망하는 국군이 승리한 것 같은 우리나라 역사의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자, 지금 가바레이에서 보도가 나왔어요. 가바레이에서 보도가 나왔는데 대검찰청에서 만장일치로 대통령 석방 항고 포기를 결정을 했다. 그런데 특수본이 반대해서 석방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를 놓고 대검 수뇌부가 연 대책회의에서 석방 지휘를 하고 항고도 포기하자는 안이 만장일치로 채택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우정은 지시를 했는데 박세현이 이견을 보이면서 실제 석방 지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방적인 수사 지시가 아니라 만장일치로 결론난, 회의를 벌여가지고 만장일치로 결론 났는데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박세현을 특수부 본부장으로 삼는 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잘라야죠 그럼. 어제 심우정 검찰총장, 이진동 대검차장, 그리고 검사장급 간부 7명 전원이 대검찰청에서 회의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속 취소를 다투지 않는다고 결론을 냈다는 거예요. 이게 만장일치로 결론을 냈대요. 그런데 수사팀이 대통령 석방, 항고 포기를 둘 다 반대를 밝히면서 석방 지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이게, 자, 보세요. 자, 이거 잘 봐야 돼요, 우리가. 자, 박세현이 문제다 얘기하시는 분들께 제가 둘 다 문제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심우정이 혼자 결정한 거 아니죠? 회의를 열어서 검사장급 이상 7명에 대검차장까지 앉혀놓고 다수결로 만장일치가 나왔어요. 대통령을 석방하자고. 근데 실무자가 거부를 했어. 예를 들어서 검찰총장이 개인 생각으로 무리하게 지휘를 했다, 지시를 했다 그러면 그거는 문제가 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문제 된다는 게 아니라. 근데 이거는 회의를 열었잖아. 그래서 회의에서 만장일치로 결론이 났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지시를 불이행하는 사람들은 명령 불복종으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장 박세현을 체포하라! 아니 근데 결국 체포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얘가 사퇴하고 뭐 징계하고 이건 다 의미가 없어. 그죠? 박세현을 당장 체포하라! 그리고 대검에서 대검 간부 회의를 열고도 만장일치 결론을 내고도 관철을 시키지 못했다면 이거는 지휘력에 문제가 있죠. 그런 사람이 어떻게 검찰총장입니까? 당장 심우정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대충 정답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기자들이 이렇게 보도했다더라. 그거 갖고 누가 역적입니다. 근데 가만 보면 역작이 둘 다 역적이죠. 역적이 아니면은 병신이잖아요. 바보 천치잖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울법대 나와가지고 엘리트 검사하다가 검찰총장 된 사람이 바보 천치 등신일까요? 아니면 알고도 그러는 걸까요? 알고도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거를 갖다가 잘 봐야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소리 올려주세요.
어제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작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검찰이 아직 즉시 항고 여부를 놓고 우물쭈물대고 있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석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직도 검찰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비상계엄을 통하여 좌파 민주당에 의하여 점거된 국회 독재의 엄청난 모습, 엉터리 검찰, 엉터리 경찰, 엉터리 공수처, 엉터리 선거관리위원회, 엉터리 헌법재판소, 엉터리 법원 등등 대한민국 전체가 재건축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험 상태에 있다는 구조안전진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